쓰실 거면 이거 쓰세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각 금융기관들도 다 모바일 전용 상품들을 출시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홍보가 잘 안 돼서 안 팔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상품들은 소비자가 알아서 찾아서 써야 됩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에겐 제제인사이트가 있고 제가 이렇게 친절히 알려드리니까 저 통해서 알아가시면 되죠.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돈 아끼는 서민금융 채널 제제인사이트 24년 3월 1주차 주택담보대출 금리비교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인터넷은행 2곳, K뱅크, 카카오뱅크, 시중은행 6곳, KB국민은행, 신한은행, IBK 기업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NH농협은행의 금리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픽스 먼저 볼게요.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가 3.66%, 잔액 기준 코픽스가 3.84%, 신잔액 기준 코픽스가 3.29%입니다. 한국자산평가에서 공시하는 채권금리 기준 수익률도 보겠습니다. 기준일은 2024년 3월 6일자고요. 금융채, 은행채, AAA 중금채의 5년 기준 수익률은 3.674%, 금융채, 은행채, AAA의 5년 기준 수익률은 3.855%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현재 거의 모든 금융기관에서 주택담보대출의 기준금리로 쓰는 5년 고정금리의 기준금리가 바로 이 금리거든요. 지금 최저금리라고 하면은 거의 모든 금융기관들이 다 5년 고정금리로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금리는 알아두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먼저 볼게요. 카카오뱅크 최저금리 3.65%입니다. 기준금리가 3.884%고 금융채 5년물을 기준금리로 쓰고 있는 5년 고정상품인데 가산금리가 마이너스 0.236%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최저금리를 적용받게 되면 이 금리가 나온다는 거죠. 최저금리는 마이너스 0.236%까지 다 적용됐을 때입니다. 실적연동 우대금리가 없고요. 비거치식일 때 0.2%, 그리고 다른 은행에서 대환할 때 0.5%, 만약에 매매잔금이다 그러면 0.45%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우대금리는 0.65에서 0.7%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이걸 다 받고 자체 알고리즘, 자체 심사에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았을 경우에 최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 K뱅크예요. K뱅크는 3.76%가 최저금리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8개 은행 중에서 유일하게 3개월 변동금리가 가장 저렴한 은행입니다. 다 5년 고정금리가 가장 낮은데 K뱅크만 3개월 변동금리가 가장 낮고요. 당연히 기준금리도 신잔액 기준 코픽스를 적용합니다. 신잔액 기준 코픽스로 받을 수 있는 최저금리가 3.76%입니다.
우대금리 보겠습니다. 우대금리가 아무것도 없어요. 자체 알고리즘으로 심사해서 나온 금리가 그냥 적용되는 겁니다. 내가 뭘 할 테니 금리를 좀 더 깎아달라, 이게 안 된다는 뜻입니다. 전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인터넷은행의 상품은요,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정보와 고객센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정보가 다예요. 그거보다 더 정보를 알아낼 방법이 없었습니다. 더 자세히 알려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KB국민은행입니다. KB국민은행 금융채 5년물이 최저금리고요. 기준금리 3.89%에 가산금리 1.22를 더하고 최대 우대금리 1.4%까지 적용하게 되면 최저금리가 3.71%가 나옵니다. 우대금리 보겠습니다. 최대 적용 가능한 우대금리가 1.4%인데 여기에 적용할 수 있는 게 신용카드 0.3, 자동이체 0.1, 급여이체 0.3, 예적금 0.1, 전자금융 0.1 해서 이거 다 받으면 0.9%예요. 1.4까지 가능하니까 0.5% 더 받아야 되잖아요. 요게 부동산 전자계약 0.2, 취약차주 0.3까지 하게 되면 0.5%인데 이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 조건이 이거에 맞아야 그냥 가능한 거기 때문에 요건 일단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최저로 받을 수 있는 거는 0.9% 우대금리가 최대인데, 그렇게 된다고 봤을 때 이게 1.4가 아니라 0.9일 경우에는 0.5% 올라가니까 4.21%가 실질적인 최저금리라고 봐야 되겠죠. 다음은 신한은행입니다. 신한은행 역시 5년 고정금리가 가장 낮습니다. 5년 고정금리에 우대금리가 2%까지 적용되고요. 가산금리는 1.59%니까 마이너스 0.41%까지 적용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뭐 만만하지 않겠죠. 국민은행도 그랬으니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신한은행은 신용카드가 0.3%, 급여이체 0.5, 예적금 0.2%, 뭐 전주와 변동 없고요. 부동산 전자계약에 0.2, 취약차주 0.5 요렇게 배정해 놨습니다. 자, 그러면 0.3, 0.5, 0.2 더하면 1.0%인데 최대 2.0% 다 받으려면 조건부 우대금리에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가 0.7%고 모험납세자가 0.5. 요거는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거 배제하면 장기 우대금리에서 매매 잔금인 경우에 무조건 적용해 주는 게 0.4%가 있어요. 그러면 1.4%까지는 무난하게 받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2%가 아니라 1.4%를 적용했을 때 이 최저금리에서 0.6%가 올라가니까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최저금리는 4.06%가 최저일 것이다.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최저금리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우리은행입니다. 우리은행의 최저금리 역시 5년 고정금리 상품인데요. 여기는 변동금리라고 표현을 했어요. 근데 변동금리가 맞아요. 5년 동안 고정되어 있을 뿐이지 5년 이후부터는 금리가 6개월 또는 1년짜리 변동금리로 전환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대출기간에 놓고 봤을 때에는 변동금리가 맞죠. 기준금리는 3.89%인데 가산금리가 1.21%고요. 우대금리가 1.2%입니다. 즉 우대금리 다 받으면 가산금리 0.01%밖에 안 내도 돼요. 그러니까 최저금리가 3.9%가 되는 거죠. 우리은행의 우대금리 한번 보겠습니다. 신용카드 0.2%, 자동이체 0.1%, 급여이체 0.2%, 청약 0.1%, 전자금융 0.1%. 이거 다 받으면 0.7%예요. 부족하죠? 얼마 부족합니까? 0.5를 더 받아야 되는데. 근데 부동산 전자계약 그리고 취약차주 이거 두 개 빼고 받을 수 있는 게 비거치식 그리고 원더랜드 쿠폰, 이건 뭐 모바일 뱅킹에서 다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요거 두 개 더 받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0.2%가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총 실질적으로 할인받을 수 있는 최대 우대금리는 0.9%거든요. 1.2%니까 이걸 0.9로 바꾸게 되면은 0.3%가 올라가죠. 그래서 실질적인 최저금리는 4.2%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은행입니다. 하나은행 역시 5년 고정금리가 가장 낮아요. 기준금리 3.83%에 가산금리가 0.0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대금리는 0.4예요. 0.39%를 할인 마이너스로 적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렇게 해서 최저로 받을 수 있는 게 3.443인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건 바로 이 최고금리예요. 최고금리가 3.843%입니다. 즉 우대금리 하나도 못 받아도 3.84까지는 받을 수 있다. 괜찮죠? 보겠습니다. 우대금리는 최대 0.4%까지 적용이 가능한데요. 실적 연동이 하나도 없고요. 부동산 전자계약하면 0.2%, 그리고 애기가 두 자녀 있으면 0.2, 그리고 3자녀 있으면은 0.4%입니다. 그러니까 애기 둘 있는 집은 요거는 못 받는다고 치더라도 비거치식 0.1%에 2자녀 집이면은 0.3%까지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거치 못하겠다 그러면 0.2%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아이가 없다 그러면 0.1%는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보수적으로 책정해서 0.1%만 받는다고 치더라도 최저금리가 3.543%로 실질 최저금리가 적용될 수 있는 거죠. 아이가 만약에 셋 있는 집이다 그럼 그냥 3.443% 적용받을 수 있는 거고요. 애기 셋 있는 가정에서는 이 상품 쓰십시오. 하나원큐 아파트론. 신청부터 실행까지 방문 없이 모바일로 오케이. 대출 상담사 통해서 이 상품 쓸 수 없고요. 그리고 은행 창구에서도 이 상품을 적용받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직접 해야 됩니다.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은 좀 자제분들한테 도움 요청하셔서라도 이 상품 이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IBK 주택담보대출입니다. 지금 뭐 IBK 기업은행은 금리가 많이 안 좋죠. 대출금리가 최저가 4.245%인데 감면금리라고 표현한 이게 우대금리예요. 1%까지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다 받아야 이거라는 거예요. 1%를 다 적용받아야 4.245%를 받을 수 있는데, 기업은행의 우대금리 한번 보겠습니다. 신용카드 0.2, 자동이체 0.1, 급여이체 0.2, 예적금 0.1, 청약 0.1, 전자금융 0.1, 그리고 ISA 계좌 개설하면은 0.1. 이거 다 하면 0.9%예요. 부족하죠? 실제로 1%까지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전주에 말씀드렸듯이 지점장 특임금리를 여기서 받게 되면은 1%까지 받을 수 있는데 지금은 안 해줄 겁니다. 지금은 기업은행이 대출을 공격적으로 하는 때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 못 받는다고 치고, 이 실적 연동 우대금리와 ISA 계좌 개설까지 하시면 0.9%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얼마냐? 여기서 0.1% 올라갈 테니까 4.345%가 최저금리입니다. 다음은 NH농협은행입니다. NH농협은행의 금리는 아주 심플해요. 기준금리 3.9, 가산 마이너스 0.09, 우대금리 없어. 최종 3.81에서 3.81, 최저도 3.81, 최고도 3.81. 너무 깔끔하죠. 그러니까 뭐 금리 특약으로 신용카드니 뭐 계좌이체니 이런 거 안 해도 된다. 그냥 우리한테 대출받으면 가산금리 마이너스 0.09 그냥 적용해준다. 어떤 상품이? NH모바일 아파트 대출 2.0 상품이. 그러니까 하나은행이랑 농협은행 상품이 지금 이 모바일 전용 상품으로 아주 강세입니다. 지금 시기에서 가장 좋은 상품이라고 저는 보이고요. 쓰실 거면 이거 쓰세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하나은행 상품이랑 NH모바일 아파트담보대출 2.0 상품. 마찬가지로 은행 창구에서 안 되고요. 그리고 대출 상담사 통해서 안 됩니다. 그 말은 대출 금리 비교 플랫폼 같은 상품으로는 적용받을 수 없을 거라는 거예요. 대환대출 플랫폼이든 대출 금리 비교 사이트든 다 그 회사들이 수수료 마진이 있어야지 받을 수 있는데, 이건 모바일 전용 상품이고 각 금융기관들도 다 모바일 전용 상품들을 출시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홍보가 잘 안 돼서 안 팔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상품들은 소비자가 알아서 찾아서 써야 됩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에겐 제제인사이트가 있고 제가 이렇게 친절히 알려드리니까 저 통해서 알아가시면 되죠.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네. 농협은행의 우대금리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3월 1주차 은행 주택담보대출 상품 금리순위 말씀드릴게요. 이 금리 순위는 어떤 거 기준이냐? 이 실질 최저. 사실 이게 명칭이 없어요. 제가 그냥 명칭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것 뿐이고, 이거는 제가 앞에서 쭉 설명드렸던 우대금리에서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것만 추려서 받았을 때 나올 수 있는 현실적인 최저금리, 미끼금리가 아니라 실질 최저금리로 이제 순위를 한번 매겨본 건데요. 카카오뱅크가 3.65%, 하나은행이 3.743%, K뱅크 3.76%, 농협이 3.81%, 신한은행 4.06%, 우리은행이 4.2%, KB국민은행이 4.21%, 기업은행이 4.345%로 순위는 이렇게 됩니다.
미끼금리, 그냥 최저금리죠. 근데 이거 다 받으실 수 있는 분들도 있으니까 요것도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 봤어요. 1등은 하나은행 3.443%, 신한은행 3.46%, 카카오뱅크 3.65%, 국민은행 3.71%, K뱅크 3.76%, 농협 3.81%, 우리은행 3.9%, 기업은행 4.245%인데 요 순위보다 중요한 건 어떻게 전주 대비 어떻게 움직였느냐라는 걸 보는 건데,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건 다 오른 거고요. 파란색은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원큐 아파트론, 하나은행만 가산금리를 조금 손보면서 떨어졌고요. 나머지는 다 올랐어요. 지금 제가 2주 만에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 2주 사이에 금리가 좀 올랐죠. 근데 크게 오른 건 아니라서 이걸 아직 뭐 전체적으로 오르는 분위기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일단 이렇게 금리가 전반적으로 좀 올랐다라는 거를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채권금리가 일부 조금 인상한 게 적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파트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홈페이지, 고객센터, 대출 상담사 통해서 정보를 취합했고요. 대출 금액은 뭐 2억에서 4억인데 보통은 3억 정도를 기준으로 하고요. 매매자금, 그리고 거치는 적용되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어서 요건 빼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했고요. 우대금리를 모두 적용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대출 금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대출 상담사분들과 협업을 하고 싶습니다. 자세한 협업 내용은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은행, 보험사, 지역조합, 저축은행, 캐피탈 등 제도권 금융사와 계약된 대출 상담사 또는 대출 모집법인을 운영하신 분이면 좋겠습니다. 대출 점검 서비스를 시작했는데요. 지금 쓰고 있는 대출 조건을 아주 간단하게 점검해드리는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점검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도 적어주시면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올리는데 상당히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